미국 대통령이 전쟁터에 간 적은 있지만 그 어떤 전쟁터라도 미군이 철통같이 자기를 지켜줄 수 있는 데에 갔습니다. 그런데 우크라이나에는 미군이 한 명도 없습니다. 그런 곳에 갔다는 것은 위험을 감수하면서 대단히 그 현대 역사에서는 사실 나이가 저렇게 최고령인 미국 대통령이 가장 전례 없는 대담한 전쟁터 방문이었기 때문에 이게 너무나 그 중요한 것이고 열 시간 동안 전화 통화도 하지 못했잖아요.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. 물론 출발하기 몇 시간 전에 러시아에 어, 내가 어, 우크라이나에 간다 하는 것은 알렸습니다. 알리면서 협박도 했겠죠. 만약에 무슨 불미스러운 일이 있으면 알지? 아무 일도 없었죠. 열 시간 폴란드에서 우크라이나 키브에 가는 열 시간 그렇게 회유, 이렇게 뒤로 우회해서 간 거죠. 너무나 비행기로 가는 것이 위험하기 때문에 열 시간 동안 전화 통화도 되지 않았습니다.